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식재료를 하나 소개해드릴 건데 여러분 혹시 김 좋아하시나요? 저는 김 정말로 좋아하는데 오늘 그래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해농의 김밥김입니다. 바다의 푸른빛과 해초의 향을 머금은 김밥김. 유통기한도 엄청 넉넉해요. 해농에서 만든 김밥김이고 여기 보시면 국내산 100%입니다. 이 해농 김밥김은 해농의 베스트셀러인데요. 고르고 고른 품질 좋은 원초로 만든 해농의 김밥김 골드. 고소한 김향과 맛이 뛰어나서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자꾸 찾는 김이라고 해요. 용량도 꽤 많거든요. 국내산이라 믿고 먹는데 남해 신선한 원초를 선별해서 구운 해농의 김밥김이에요. 신선한 김향과 고소한 맛이 특징이고 뛰어난 품질로 여러 김밥 전문점에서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이라고 합니다. 김으로 세계를 정복한 해농인데 500만 불 수출탑까지 수상을 했답니다. 그리고 위생적인 시설에서 제조가 되기 때문에 정말 믿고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이걸로 오늘 삼각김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만들어서 먹어보고 한번 맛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저는 진짜 간단하게 먹는 걸 좋아하고 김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냉동밥, 볶은김치, 이 해농에 김밥김만 있으면 간단하게 삼각김밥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두께감이 좀 있어요. 이거 진짜 팬에 살짝만 구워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. 그다음에 밥의 모양을 잡아주면 됩니다. 진짜 그 비릿한 그런 해초의 향이 아니라 진짜 딱 고소한 해초의 향이 나서 먹을 때마다 느끼지만 너무 맛있어요. 이 삼각형으로 밥 모양을 잡아줍니다. 가운데를 좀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안에 내용물이 들어갈 수 있게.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주고 놔둔 김치를 넣어줍니다. 이쪽을 밥을 덮습니다. 덮고 나서 모양을 한번 잡아주고 김으로 말아줄게요. 끈이 접어주고 여기를 한번 해서 드시면 다른 김 진짜 잘못 드실 수도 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삼각김밥이랑 같이 먹을 어묵도 가져왔어요. 같이 먹어볼게요. 제가 만든 해농김 삼각김밥 먹어볼게요. 김이 너무 맛있어요, 진짜. 고소하면서 그 원래 김밥김을 그냥 맹으로 먹으면 약간 해초의 약간 비릿한 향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향이 나는데 이 해농김은 그런 게 없어요. 김만 이렇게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이 해농김을 먹고 나서부터 이렇게 삼각김밥 자주 해 먹거든요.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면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. 진짜 김 좋아하시는 분들 해농김밥김으로 저처럼 간단하게 삼각김밥도 만들어 드시고 맛있는 김 한번 드셔보세요.